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살림출판사에서 새로 나온 책 원포인트 잉글리시의 자, 동영상 자, 시리즈로 지금 쭉 찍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게시판에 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러면 제가 힘이 나서 동영상도 더 많이 찍고, 이러다가 책 한 권 다 찍으면 여러분들은 책 안 사셔도 되고. 자, 그래서 게시판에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 얘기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어는요, 자, 기회라는 단어입니다. chance 그리고 opportunity라는 단어가 있죠. 근데 어른들 이렇게 보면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는 chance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자, 이렇게 영어 좀 이렇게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 뭐, opportunity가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 저건 또 무슨 단어야? 있어 보이죠, 좀? 예, 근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그 구인 광고 같은 거 보시면요. job chance가 있다고 그래요. job opportunity가 있다고 그래요. 그쵸. job opportunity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비가 올 것 같아. There is a chance of rain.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복권에 당첨되는 것, 복권에 당첨될 기회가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땐 chance가 있는 걸까요? opportunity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대학에 갈 기회, 아니면 외국에 나가볼 기회, 이런 얘기들을 막 하잖아요, 우리가. 그럴 때 기회란 chance와 opportunity 중에 무엇을 써야 될까요? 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우연 발생적인 거예요. 그래서 외부적인 요인이고요. 내 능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러면 뭐가 발생한 거냐면 chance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복권에 당첨될, 그렇죠. chance가 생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비가 올 확률이 있는 거예요. 비가 올 것 같아요. 자, 비가 올 수도 있겠어요. 그럴 때 there is a chance of opportunity. 이렇게, 아, 저기 rain, chance of rain 이런 표현을 쓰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는 이렇게 어쨌든 우연 발생적으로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떤 기회가 오는 것은 다 chance예요. 외국에 나가볼 기회가 있었어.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취업의 기회가 생겼다. 그럴 때는 job opportunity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건 왜 그럴까요? 이런 opportunity라는 기회는요. 내가 뭔가 열심히 해요. 그래서 그 과정상에서 나에게 당연히 주어지는 것들 있죠. 예를 들면 중학교를 졸업했어요. 고등학교를 들어갈 기회가 있는 거죠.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대학을 들어갈 기회가 있는 거고요. 대학을 들어갔어요. 그러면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어떤 과정에서 순차적으로 발생하거나 내가 그것을 위해서 준비해서 오게 되는 기회, 이런 것은 opportunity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예를 들면 누가 그만뒀어요, 회사에서 갑자기. 그러면 내가 승진할 수 있는 뭐가 생긴 거죠?
그렇죠. 찬스가 생긴 거죠. 그게 아니라 내가 3년차 대리 달아요. 5년차 못 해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내가 올해가 취업의 기회가 있는 해예요. 이렇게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그 기간을 채우고 그 자격이 돼서 받게 되는 건 다 opportunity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끔 보면요, 너무 어려운 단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아무 때나 기회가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아무 때나 opportunity를 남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제가 또 수업 시간에 잘 쓰는 말로 지적 허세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영어라는 건 정확한 요소에 정확한 단어를 쓰는 것이 중요하지 무조건 있어 보이거나 어려운 단어를 쓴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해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히 이 일상생활에서 헷갈릴 만한 단어들은 유난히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가볍게 하나만 더 다뤄보면요. Customer와 클라이언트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어디를 가면 나는 customer예요, 클라이언트예요? 내가 슈퍼마켓을 갔어요. 나는 customer예요, 클라이언트예요? 내가 변호사 사무실에 갔어요. 은행에 갔어요. 그럼 나는 customer예요, 클라이언트예요? 자, 아무 때나 이것도 클라이언트만 주구장창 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왜 더 어드밴스드해 보이죠, 단어가? 자, 그래도 그러시면 안 되고 구별해서 쓰셔야죠. 예를 들어서 슈퍼마켓이나 이런데요. 이름도 모르죠. 그냥 이렇게 오다 가다 들르는 거죠. 일상적인 목적을 갖고 예, 랜덤하게 들리는 소비자들. 이런 소비자들은 customer가 맞고요. 근데 정기적으로 어떤 관계를 갖고 혹은 어떤 전문적인 일과 관련해서 꾸준히 이렇게 만나게 되는 관리가 들어가는 소비자가 클라이언트죠. 그렇죠. 그래서 은행이나 아니면 뭐 또 어디가 있을까요? 자, 변호사 사무실이나 이런 경우에는 오다 가다 들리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꾸준하게 어떤 관계를 갖고 전문적인 일을 처리하게 되는 이런 경우엔 클라이언트. 자, 그래서 고객 관리로 들어가는 거죠. 예, 이 고객 관리 클라이언트고요. Custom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일단 대중적이라고 보셔야 되겠어요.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우리가 얘기할 때 customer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아버님들이 오늘 외국에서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죠. 클라이언트가 와서 라고 얘기하시죠. 그거 왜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일회성으로 만나는 사람이 아니라 거래나 이런 걸 통해서 지속적으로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클라이언트가 왔다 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별 특별한 차이가 없는 것 같은 단어들이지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쓰시면 거기에 연결어들만 붙이시면 영어가 되는 거잖아요. 영어가 별건가요? 뭐 그렇죠? 그래서 가벼운 동사들이나 가벼운 명사들, 형용사들, 기본적인 단어들을 정확하게 알고 짧게 짧게 붙이시면서 자신 있게 얘기하시면 그게 일상생활에서는 뭐 오케이죠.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단어를 가지고 만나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